네, 안녕하세요. 유무사학원 수학과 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풀어볼 문제는 작년도 24년도죠. 24년도 금강중학교 3학년 기출문제인데요. 문제 잘 들어두고 이번 시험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풀어볼 문제가 18번 문제. <clears throat> 자, 18번. 삼각형이 있습니다. 길이와 각도가 주어져 있고요. 이랬을 때 선분 AB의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꼭 하나 이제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문제 푸는 요령 중에 하나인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단원이 이제 삼각비 단원이니까, 그죠? 삼각비에서 지금과 같이 변의 길이를 구하는데 각이 주어졌어. 그랬을 때 그 각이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특수각 있죠? 어떤 거? 30, 45, 60, 뭐 90까지 포함, 뭐 어쨌든 그런 특수각이 아닌 애가 주어졌을 때는 우리가 삼각비로 문제를 풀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에는 45도 특수각이야? 105도가 특수각이 아니네? 그럼 특수각이 아닌 걸 무조건 뭐 한다? 네, 쪼갠다. 쪼개가지고서 우리가 수선을 이렇게 하나 만드는 거야. 됐니? 이렇게 수선을 하나 만들면 그때 이제 뭐가 생기냐면 특수각이 아니었던 105도가 특수각으로 갈라집니다. 몇 도? 45도. 왜? 더해서 90도가 돼야 되니까. 그럼 105도에서 45도 빼면 여기는 몇 도? 60도. 이렇게 돼가지고서 아, 이제는 특수각이기 때문에 비율을 써먹어도 되고 아니면 삼각비 길이 구하기를 이용을 해가지고서 문제를 풀어도 되겠죠. 맞아요? 자, 아무래도 길이 구하기 삼각비보다는 우리는 특수각이 조금 더 익숙하니까 이런 문제 굳이 길이 구하기 쓰지 마시고요. 네, 특수각 이용해서 여기가 30도. 그러면 30, 60, 90이라는 직각삼각형에서의 비율이 어떻게 돼? 아, 30도랑 마주보는 곳이 가장 짧어. 1짜리 비율이고요. 60도랑 마주보는 곳이 두 번째로 길어. 그래서 얘가 루트 3짜리 비율이고, 90도랑 마주보는 곳이 가장 긴 자리죠. 그래서 얘가 2짜리 비율을 가지는 곳이야. 맞니? 그러면 우리 2짜리 비율이 지금 2짜리 비율에서 10루트 3이 나왔으니까, 아, 그렇다면 1짜리 길이 구할 수 있죠. 1짜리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 길이는 2짜리가 10루트 3이니까 1짜리는 반으로 줄겠지? 그래서 여기는 5루트 3이 될 거고, 그럼 1짜리를 알았으니까 이제 어디를 구할 수 있냐면 루트 3짜리 길이에 해당하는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 아, 1짜리가 5루트 3이야? 그럼 그것에 대하여 루트 3배 한 게 여기 루트 3짜리 길이니까 얘는 15 이렇게 될 거다. 됐어요? 이제 그러면 나는 AB 길이 중에서 내가 여기를 뭐 H라고 한다면 AH의 길이는 구했으니까 BH만 길이 구해서 더해주면 되죠. 근데 BH의 길이는 어떻게 돼? 아, 이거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똑같이 5루트 3이 되겠죠. 맞습니까? 따라서 AB의 길이는 뭐가 될 거다? 5루트 3 더하기 15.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지는 않지만 너네들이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 그게 뭐야? 아, 특수각이 아닌 애가 있으면 그걸 쪼개가지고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 그런 걸 이제 기억을 해두란 얘기고요.
자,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21번 문제. 자, 21번 문제는 직각 안의 직각 그림이고, 사실 이 그림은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닮은 부분 배우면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부분이기는 한데 삼각비에서도 꽤 자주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직각삼각형 안에다가 내가 그 직각인 꼭지점에서 각에서 수선을 다시 하나 그려가지고서 다시 한번 직각을 만들었다. 이랬을 때 각 B는 30도고 AD의 길이가 3cm라면 직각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됐지? 자, 요 문제는 뭐 얘기했듯이 직각 안의 직각이기 때문에 써먹을 수 있는 요령이 굉장히 좀 많아요. 그지? 뭐 어떤 걸 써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확실히 알아야 되겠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럼 삼각형의 넓이라는 놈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거. 밑변 높이에다가 2분의 1을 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죠. 어떤 거? 우리가 삼각비에서 배운 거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sin AB의 사이가 해가지고서 우리가 구할 수도 있었단 말이지. 자, 그래서 어떤 걸 써먹어도 상관은 없는 거야. 근데 이거를 왜 알고 있어야 돼? 아니, 내가 뭘로 문제를 풀지를 정확하게 목표를 정해야지만 거기에 맞는 애들을 구할 거 아니니. 그죠? 네, 그래서 일단 목표부터 확실히 해놓고, 자, 나는 어떤 걸로 풀 거냐면, 선생님 저는 요걸로 풀게요. 그래서 밑변 높이를 정하고 싶습니다 라고 돼 있으면 삼각형에서 밑변 높이는 뭘로? 직각을 통해서 밑변 높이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있으니까 나는 AC와 BC를 밑변 높이로 해서 넓이를 구해도 돼요. 그런데 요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편하겠다. 어떤 거? 아니 선생님, 여기에서 보면요, 여기에도 직각이 있기 때문에 나는 AB를 밑변으로 보고 CD를 높이라고 봐가지고서 넓이를 구할게요 라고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이 방법을 가지고서 문제를 풀 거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밑변 높이를 구하는데 알고 있는 거 여기 3cm 알고 있고 여기 각도 30도 알고 있거든. 요걸 이용해서 어떻게든 문제를 풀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길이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일단 길이를 우선으로 생각할 건데, 요 길이가 들어가 있는 요 삼각형에서 먼저 문제를 풀 거야. 그래서 여기가 30도? 아, 그럼 여기는 몇 도야? 여긴 60도. 왜? 큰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까 더해서 90도 나와야 되겠지. 그럼 여기가 60도가 되는 순간 다시 또 여기가 90도네? 그럼 나머지 하나, 요 조그만 삼각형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에서도 여기가 30도가 돼가지고서 다시 또 우리는 30, 60, 90짜리 특수비를 이용해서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일단 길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길이가 들어가 있는 삼각형 ACD에서 먼저 출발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거기서 출발할 때 무언가 또 다른 형태가 있어야 될 건데 그게 지금과 같은 각도가 된다라는 거지. 됐어요? 갑니다. 그래서 30도짜리 아까 했듯이 1짜리의 길이가 3이야? 아, 그럼 60도짜리는 루트 3배 해주면 되니까 여기는 뭐가 되냐면 3 루트 3이 될 거다.
됐어요? 아, 내가 목표로 했던 밑변 AB와 높이 CD 중에 이제 CD 높이는 구한 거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AB 밑변만 구하면 되겠죠. 그 중에 AD 길이는 아니까 이제 BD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근데 BD 길이도 마찬가지네요. 왜 마찬가지냐면, 아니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90도면은 나머지 여기 하나는 몇 도야? 여기 어차피 60도야, 60도. 예, 60도. 그럼 다시 또 뭘 쓸 수 있어? 또 특수각 쓸 수 있죠. 그래서 30짜리가 3루트 3이면 60짜리는 루트 3배. 그래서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9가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아, 그럼 밑변 높이가 다 나왔으니까 우리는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3, 9 더하니까 12가 될 거고 높이가 3루트 3이 되겠네요. 그래서 넓이는 얼마가 될 거냐면 18루트 2가 될 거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아, 루트 3이요. 네. 정답은 1번 이렇게 해서 나오겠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뭐 요 문제도 우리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아. 어렵지는 않지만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고 문제 푸는 요령을 배우는 거지 우리는 문제를 외우려고 그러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요령들을 잘 눈여겨 봐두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요거 얘기 나온 김에 우리 직각 안의 직각에서는 공식이 있는 거 알죠? 예. 몇 개의 공식이 나와요? 4개의 공식이 나오는 거. 그 4개의 공식도 반드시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사실 이 도형 문제는 어떤 요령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느냐가 정해져 있지 않고 내가 알고 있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풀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지는 거거든. 그래서 직각 안의 직각 그림에서 공식 4개. 자, 여기 길이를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 A라고 할 거고, 여기 길이를 뭐라고 할 거냐면 여기 B라고 할 거고, 여기 전체 길이를 C라고 한 다음에 요 왼쪽의 길이를 X, 오른쪽의 길이를 Y라고 하고 높이를 H라고 한다면 4개의 공식 A제곱은, 그죠? 왼쪽에 있는 변의 제곱을 했어. 그럼 왼쪽 끝에서부터 일부분과 전체가 돼서 X 곱하기 C가 될 거고, 마찬가지 요령으로 만약에 B제곱을 했어? 그럼 얘는 오른쪽에서 한 거잖아. 그럼 오른쪽에서 시작하는 일부분과 전체가 돼서 Y 곱하기 C가 될 거고, 왼쪽 오른쪽에 쓰면 어디도 있어? 그렇죠. 가운데도 있죠. 그래서 가운데 걸 또 제곱하는 게 있겠지. 그래서 가운데 거를 제곱을 하면 가운데에서 했으니까 이번에는 양쪽으로 갈 수 있겠네. 그래서 X 곱하기 Y가 될 거다. 그죠? 마지막 하나가 뭐인 거야? 직각이 있는 두 개를 곱하면 다 넓이가 나오는 거 아까 했었죠? 네, 그래서 요 성질을 이용해가지고서 얘네들이 곱해서 나누기 2 하나, 얘네들이 곱해서 나누기 2 하나 똑같으니까 나누기 2는 빼버리고 AB 곱한 거랑 CH 곱한 게 어떻다? 같다 해가지고서 AB는 CH 뭐 이렇게 하나 나오겠지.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는 요 AB는 CH는 특별히 곱하는 애들을 선분으로 표현을 하면 얘네들이 곱하고 얘네들이 곱하고, 그죠? 네, AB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하는 거잖아. 그래서 마치 한글 뭐처럼 보이냐면 소처럼 보여서 우리가 소공식이라고도 부르는 애인데, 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4개의 공식이 있다라는 거. 네. 사실 이거는 다 닮음에서 나오는 건데 그 닮음을 일일이 증명을 해가지고서 하나하나 해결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 반드시 4개 기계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23번. 자, 23번 문제. 역시 삼각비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삼각형, 직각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AD와 BD의 길이가 같도록 점 D를 이렇게 잡았고, 그랬을 때 BD의 길이가 12래요. 그죠? 그리고 AC의 길이가 5라면, 아, 이제 목표로 하는 게 나왔습니다. 탄젠트 22.5도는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 됐어? 자, 탄젠트 22.5도. 선생님, 우리는 22.5도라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상관이 없죠. 어쨌든 우리가 삼각비를 구할 때에는 어떤 한 각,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한 각에 대한 삼각비는 다 기준이 정해져 있잖아. 그죠? 삼각비의 정의. 탄젠트는 뭐였어? 밑변분의 높이. 이게 탄젠트의 정의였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주면 되냐면 어떤 직각삼각형에서 22.5도를 딱 정해놓고 어딘지 찾아내는 거야. 그죠? 그럼 그 22.5도를 가지고서 그려지는 직각삼각형에서 밑변 높이만 찾으면 되거든. 되니? 그럼 우리는 먼저 22.5도가 어딘지부터 찾아야 되겠다. 그죠? 자, 여기가 90도고요. 루트 10, 루트 10. 여기도 어차피 루트 10이네. 그죠? 왜? 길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어. 각도가 지금 90도 빼고는 하나도 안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 22.5도라는 걸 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가 루트 10이고 여기가 루트 5야. 아니? 그럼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냐면 여기 길이를 찾을 수가 있거든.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잖아. 왜? 삼각형 ABC도 직각삼각형이거든. 두 변이 있으니까 우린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얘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루트 5 제곱 5죠. 더하기 CD 제곱을 하면 그게 AD의 제곱 10이 돼야 되네. 그러니까 CD가 뭐가 될 거야? CD 제곱이 5가 돼서 CD의 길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지금 우리는 도형에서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뭐가 돼야 돼? 양수값이 돼야 돼. 그래서 CD의 길이가 얼마가 돼요? 아, 여기가 루트 5구나 해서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되니? 그럼 이제 뭘 할 수 있어? ABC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직각삼각형이니까 아, 이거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네. 아, 나는 여기가 몇 도라는 걸 알아? 여기가 25도라는 걸 알아. 되니? 그럼 여기도 몇 도라는 걸 알아? 여기도 25도라는 걸 알아.
됐어요? 네. 그래서 요렇게, 아이고 미안. 선생님 25도라고 썼니? 다시 25도가 아니라 몇 도야? 45도죠. 45도. 지금 22.5도에 선생님이 지금 꽂혀가지고서 25도라고 썼다. 여기가 45도. 여기도 45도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22.5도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찾냐면 요런 게 있죠. 여기에서 보면 여기가 지금 45도니까 이제 여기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거든? 아니 어쨌든 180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가 이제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135도가 되고, 그러면 다시 남아있는 게 몇 도가 되냐면 45도. 아, 어때? 어디에서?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예. 여기가 135도고 나머지 두 개가 그러면 합쳐서 45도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 맞니? 그러면 우리는 뭘 볼 수 있어? 이거 원래 이등변 삼각형이었는데요, 선생님? 여기 BD의 길이와 AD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으니까 양쪽 각의 크기는 같아야 돼서요. 45도를 반으로 가른, 아, 이게 이제 22.5도예요 라는 걸 이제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됩니까? 네. 물론 이제 조금 익숙하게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삼각형에서 이성질을 써가지고서 문제 풀 수 있지. 아, 여기 135도를 구할 게 아니라 삼각형에서는요, 두 개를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나머지 하나의 외각이 돼야 돼요. 그런데 얘네 둘의 크기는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아, 얘네 둘이 더해서 45도가 되려면 하나는 22.5도예요 해가지고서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사실 이게 계속해서 의식하지 않으면은 삼각형에서 두 각을 더하면 나머지 하나의 외각이 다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근데 요건 계속 의식하는 게 좋습니다. 좀 더 계산이 빨라지고 도형이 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알겠니? 자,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22.5도를 찾은 거야. 그러면 이제 끝난 거지. 왜 끝난 거냐면 목표라는 탄젠트 22.5도, 22.5도가 들어가 있는 어떤 거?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면 요렇게 생기는 직각삼각형이겠네. 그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를 구하라고 하면 밑변 BC분의 높이 AC가 되는 거 아니니? 맞아요? 네. 그래서 탄젠트 22.5도는 탄젠트 22.5도는 BC 루트 10 더하기 루트 5 분의 AC 루트 5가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다 계산, 이제 다 찾아내기는 했는데 이거 계산해야 되겠죠? 네, 그냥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리화 해주는데 요거 요대로 유리화하는 것보다 우리 약분이 가능한 애잖아. 그럼 이거 약분해서 유리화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을 유리화 해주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 분모의 유리화는 할 수 있겠지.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그놈의 합차 공식 부호 반대이네. 루트 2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위아래에다 곱하면 자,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2 빼기 1이니까 분모는 1이 될 거고요. 아, 분자만 살아남네요. 1은 곱하나 마나다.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 해서 정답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지요? 오케이. 자, 넘어가서 25번 볼게요. 자, 25번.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이 평행사변형에서 길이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각도 하나가 주어졌을 때 요 BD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 문제도 역시 삼각비 문제인데 뭐랑 관련이 있는 문제냐면은, 그렇지, 넓이. 그죠? 우리가 넓이 공식을 몇 가지를 배웠는데 그 중에 이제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있었거든. 우리 삼각비에서 배우는 넓이는 총 세 가지가 있죠. 어떤 거? 어떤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두 변과 사이각이 이렇게 주어지면, 아, 이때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사인 사이각으로 구한다. 요런 게 하나가 있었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 배웠고, 또 하나는 뭐냐면 평행사변형인데, 아, 평행사변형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그 사이각이 이렇게 또 주어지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똑같이 구할 수 있어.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쪼개면은 삼각형 두 개가 나오는 거니까 위에서 우리가 했던 삼각형의 넓이 공식의 두 배만 해주면 되거든. 그래서 2분의 1 없이 그냥 AB 사인 사이각이 될 거야. 됐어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세 번째 게 뭐였냐면 어떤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어떤 사각형이든지 상관이 없죠. 그랬을 때 대각선의 길이 A와 또 다른 대각선의 길이 B와 그 사이에 각이 주어졌을 때 요거 넓이를 어떻게 구한다? 네, 얘는 지금 바깥쪽에다 평행사변형 그려가지고서 우리가 원래 푸는 건데 그 그림까지 안 할게요. 일단은 공식까지만, 공식은 확실하게 기억해야 되니까. 자, 요거는 뭐였어? 아, 얘도 2분의 1 AB 사인 교각, 그죠? 만나서 생기는 각 교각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한다라고 했었어. 그죠? 공식이 비슷비슷한데 의미가 조금씩 다르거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구분해가지고서 확실하게 기억을 해둬야 되고, 만약에 이때 이 세타, 여기 있는 각도가 만약에 둔각이야. 둔각이야. 그럼 그때 우리는 특수각 삼각비를 배울 때 90도를 넘어가는 거를 배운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각 안에서만 했었단 말이야. 그럼 만약에 여기에서 둔각이 나온다면 그걸 뭐해서 180 빼기 세타를 해가지고서 예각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됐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각이니까 이제 계산이 다 가능한 거죠.
자, 세타라고 써니. 자, 그래서 만약에 둔각일 때에는 180 빼기 세타를 해서 예각으로 만든다 해서 이 공식들을 적용하면 되거든요. 자, 이 문제가 이제 뭐냐면 평행사변형 요거 넓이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 왜 저걸 이용을 하냐면, 자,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두 변과 사이각이 있을 때 우리가 구할 건 뭐냐면 이 BD의 길이거든. 자, 얘를 구하는 방법은 역시 마찬가지 도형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요렇게 푸는 게 가장 아마 편할 거예요. 어떻게 푸냐면, 아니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지금 삼각비에서 배운 공식을 이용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지만 뭘 이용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냐면 원래 공식 밑변 곱하기 높이로도 풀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나는 여기다 뭘 표시를 할 거냐면 BC를 밑변으로 하고 얘를 밑변으로 한 높이를 표시할 거야. 그러면 얘가 밑변일 때 높이가 되려면 이 BC와 수직으로 만나는 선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가지고서 이렇게 그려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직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H라고 한다면 요 높이를 구할 수 있겠지. 그죠? 왜? 넓이는 어떻게 구하든 똑같아야 되니까 이 공식을 써서 넓이를 구하나 밑변과 높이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나 똑같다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거든. 됐니? 근데 내가 이걸 구하는 순간 직각삼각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BD의 길이도 구할 수 있는 게 되는 거거든. 됐어요? 자, 가봅시다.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원래 삼각비에서 배운 거 AB 6 곱하기 6루트 2 곱하기 사인 사이각 사인 45도를 한 거랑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6루트 2 곱하기 높이 DH를 한 거랑 서로 어때야 될 거다? 아, 같아야 될 거다. 됐어요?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양변의 6루트 2는 똑같이 이렇게 없어지겠네. 맞아요? 자, 사인 45도는 얼마야? 2분의 루트 2죠? 그럼 2분의 루트 2 곱하기 6을 하니까 약분해가지고서 얘가 3루트 2가 나오고 얘가 이제 DH의 길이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인 거야. 됐습니까? 아, 요 길이가 3루트 2야. 됐니? 자, 그 다음에 여기 45도였죠. 근데 평행사변형은 얘네들이 평행하기 때문에 AB와 DC가 평행하면 요 각 B랑 각 여기 C 오른쪽 여기가 서로 동위각이라서 여기가 몇 도가 돼? 아, 여기가 45도가 돼. 됐어? 그럼 얘는 45, 45, 90짜리 직각이등변이기 때문에 요 CH의 길이도 뭐가 돼? 여기도 3루트 2가 돼. 됐니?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뭐가 가능한 거야? 인젠 BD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야.
뭘로? 이 큰 직각삼각형으로. 왜? 여기 BH의 길이가 6루트 2, 3루트 2니까 여기는 9루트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나와 있듯이 DH 길이는 3루트 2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가지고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지. 됐어요? 자, 그래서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9루트 2. 아, 우리 이거 계산도 이거 9루트 2, 3루트 2를 다 그냥 그대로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이거 비율이 이용할 수 있거든? 삼각비에서 특수각도 다 비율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것도 사실은 비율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네 9루트 2를 제곱하려고 하지 마. 3루트 2를 제곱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똑같이 뭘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3루트 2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3루트 2로 나누면 여기는 1이 되겠지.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3이 되는 거야. 아, 그럼 1과 3을 가지고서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게 쉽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1, 3을 가지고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BD의 길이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루트 10이 될 거거든. 됐어? 그럼 이제 실제 길이는 뭐 해주면 돼? 이건 비율이었고 원래 3루트 2로 나눠서 나온 비율이었으니까 실제 길이를 구하려면 3루트 2를 뭐 할 거다? 여기다 곱할 거다. 그래서 3루트 2 곱하기 10을 하니까 3루트 20이 될 거고 튀어나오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6루트 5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5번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네. 그래서 자, 알아야 되는 공식도 선생님이 정리를 좀 해줬고요. 푸는 요령을 알려줬는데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쓸 때 숫자 엄청 큰 걸 가지고서 막 낑낑대면서 계산을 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숫자를 줄일 수 있다면 줄인 다음에 그걸 가지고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고 원래 길이로 바꿔주는 이런 요령도 같이 기억을 해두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했고요. 자, 도움이 됐길 바라고 이번에 역시 시험도 100점을 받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